오늘 본문을 가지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전에 살펴본 이사야 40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까운 미래에 죄에 대한 결과로 인해 바벨론에 끌려가 포로 생활을 할 것이지만 그것으로부터 내가 자유함을 누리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41장을 통해 우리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자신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우리를 억누르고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당사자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그 누구도 그 어떤 것을 해줄 수 없는 그때 우리가 마주한 상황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바로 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41장 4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1장 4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아멘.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서 깨달을 수 있도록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떠한 깨달음을 구체적으로 주셨을까요? 이를 중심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몇 가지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면서 깨닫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보다 훨씬 강한 나라인 앗수르가 자신들을 포위하고 언제 침략을 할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 마음 가운데 더 어렵게 만드는 사실은 이와 같은 현실과 상황을 그들이 알고 있음에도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보다 훨씬 더 강한 나라를 자신들이 먼저 공격한들 승산이 없을 뿐더러 그들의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들 뿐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으며 폭풍 전야와 같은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낙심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먼저 찾아가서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시면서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무엇이 우리의 소망이 되겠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우리의 인생의 소망이요, 우리의 인생을 비추시는 빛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는 자신의 임종을 앞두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도 두렵고 떨리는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팔로 너를 붙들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붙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악인에게는 심판을 그리고 의인에게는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힘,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구원이 결코 부족하거나 실패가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번 붙잡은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을지언정 우리 하나님은 결코 백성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며 우리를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손을 붙잡고 우리와 함께 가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손을 붙잡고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굳세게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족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나의 종, 나의 벗이다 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친히 백성들에게 찾아가셔서 먼저 친근하게 다가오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14절에서 내가 너의 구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속자란 가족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 남은 가족들이 속전을 준비해서 빚진 자에게 대신 돈을 지불하고 그를 데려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높은 곳에서 관망하거나 저 멀리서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부모와 형제처럼 가족같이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여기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더욱 친근하게 하기 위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구원자 예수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성령의 전으로 살게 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를 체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D.L. 무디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귀 없이 듣거나 폐 없이 숨쉬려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이 D.L. 무디 목사님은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원동력이 되며 힘이 되며 능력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그 헛된 것들을 깨닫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일을 행할 때 계산적으로 다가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이 일을 행하면 사람들이 좋게 보겠지. 내가 어떤 모임을 가면 내 사업적으로 도움이 되겠지. 내가 누구랑 친하게 되면 내 승진이 도움이 되겠지. 이와 같은 계산적인 행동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시대도 똑같았습니다. 자신들을 위협하는 그 존재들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른 강대국 편에 서서 그리고 계산적으로 접근해서 외교를 하는 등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세상 가운데 눈치를 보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것들이 다 헛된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시면서 깨닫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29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의 말씀 시작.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의 값으로 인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운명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오늘 본문 25절에서 북방에서 한 사람을 일으켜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강대국인 바벨론을 일으켜 사용하시는 분이 지금 누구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5절에서 나 여호와가 그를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아가 너희들이 눈치를 보면서 바라보고 있는 세상의 권력은 다 헛된 것이며 사라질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 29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눈치를 보는 백성들에게 본질적으로 붙잡아야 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그 헛된 것을 따르는 죄된 습성을 깨닫게 하시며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 우리를 진정으로 먹이시고 입히시는 나 여호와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19장에서도 우리에게 헛된 것을 쫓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레위기 19장 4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은 오직 하나님께 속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인생은 어떠한 권력이 너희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인생은 어떤 나라가 너희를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인생은 어떤 힘센 사람들이 너희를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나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러니 나의 백성인 너희는 헛된 것을 쫓지 말고 나를 붙잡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손에는 무엇이 달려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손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금방 사라지는 연기와 같은 세상의 것을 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옷깃을 잡았던 혈루증 걸린 여인처럼 하나님을 간절하게 붙잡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붙잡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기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간섭하심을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남은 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것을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